마지막으로 Chrome 오에스와 Chrome OS Flex의 차이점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Chromebook이라고 하는 이 device는 오이엠이 생산할 때부터 처음부터 생산 과정 전체를 저희가 개입을 하고 있, 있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어떤 차이가 미묘하게 있냐면 저희가 바이오스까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다만 Chrome OS Flex의 경우에는 바이오스라고 하는 영역을 저희가 건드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미묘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애플리케이션인데 Chromebook에는 웹 기반 애플리케이션이나 또는 저희가 Chrome Web Extension이라고 하는 애플리케이션도 가지고 있고 그 외에 아마도 안드로이드 앱을 쓰시는 분들은 플레, 그 플레이 스토어라는 앱 store를 쓰실 텐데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 실제로 Flex를 토, 그 크롬 안드로이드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설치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기능은 Chrome OS Flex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클라우드 환경에 사용자들이 사용하셔야 되는 그런 오에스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외에 Zero Touch Enrollment라고 하는 부분이 어, 얘기가 되어 있는데요. Chrome OS, Chromebook의 경우에는 저희가 Zero Touch Enrollment라고 해서 오이엠 사업자들과 사전에 어, 이 기기는 어떤 회사의 도메인에 자동으로 등록되도록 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사용자의 개입 없이 그냥 예를 들면 여러분이 윈도우즈에 domain join을 한다 그러면 여러 activity들을 해야 되잖아요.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그런 것 없이 그냥 바로 등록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초기 생산부터 같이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Flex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Zero Touch Enrollment는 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좀 큰 특징이라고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